일찍이 플라톤과 같은 이는 이같이 실제로 몸을 산수 자연 속에 들여넣는 것은 고사하고 문학이나 예술 작품으로 자연의 어느 일부분을 묘사한 것에만도 예찬을 바치기에 인색하지 않았던 것이다. 그래서 그는 이 같은 말을 했다. 하늘과 땅과 산들과 강들과 넓은 우주 속에서 움직이는 것들을 조금이라도 묘사해주는 예술가에게 대하여 나는 만족을 느끼는 것이다. 우리는 동서양의 모든 철학자, 사상가, 종교가, 예술가들이 비록 한 그루 나무와 한 포기 풀잎에서도 우주와 생명의 신비를 깨달으려 했고 또 거기서 자연과 인간의 본성